클리브 목소리요? <laughs> 클리브 토니 협조 감사. 하하, 그러지 맙시다. 얕보지 말라고. 아, 어지러워. 누구 유명해지고 싶은 사람? 목소리가 그건 좀 있더라고요. 그건 좀 있어요. 목소리가 제가 손캠 하는 영상 있잖아요. 손캠 하는 영상에 그 목소리가 뭐라 그럴까요? 손캠 하는 영상을 제가 봤거든요. 손캠 영상을 봤는데 그 현실의 목소리가 아닌 느낌이에요. <laughs> 되게 성우 같더라고요. 이게 손이랑 매치가 안 돼서 그런가 봐. 목소리가 손이랑 매치가 안 돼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히카루도 나의 실수다. 아, 그러고 보니까 곧 있으면 곧 있으면 곧 있으면 지금 구천칠백만 뷰예요. 그래서 곧 있으면 천만 뷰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목소리를 여러 개를 낼 수가 있는 것 같아서 재미있을 것 같긴 한데 천만 뷰 기념 방송이요? 아, 그닥? 지금 목소리는 어때요? 지금 목소리는 지금 목소리는 약간 약간 뭐랄까 지금 목소리는 약간 약간 높인 그런 목소리거든요. 어떤지 모르겠네. 목소리는 좀 달라요? 지금 목소리랑은 아까랑은 좀 다르죠? 부들부들해요. 지금 목소리도 좋아요. 착한 디님? <laughs> 착한 디님은 뭐야? 약간 높였어요. 이게 약간 높여서 어, 조금 높인 목소리인데 어, 가끔 이제 좀 높은 약간 높은 톤의 노래를 할 때 이런 목소리가 나오기도 해요. 근데 역시 이 목소리가 약간 이제 에, 드르르르르 하는 이 목소리가 좀 있죠. 이 목소리랑은 약간 굉장히 다르게 낸 그 가장 밑에 깔리는 목소리를 없앤 목소리예요. 방금 그게. 그래서 이제 어 이게 드르르 이게 없으니까 느낌이 많이 달라요. <laughs> 이번 인터뷰가 단순 시간 낭비가 아니길 빌지. 이 대사 너무 좋았어. 그래서 이런 목소리도 좀 가끔 이런 목소리로도 방송을 해보고 싶긴 한데 이 목소리는 유지하기가 좀 신경을 좀 써야 돼서 어 글쎄요. 어떤 목소리인지는 저도 못 들어봐가지고 모르겠어요. 천만 뷰 천의 목소리? 그래서 이 목소리를 한번 녹음을 해보고 싶긴 한데 글쎄요. 서점 직원 루이스 같아요. <laughs> 이 목소리 심장에 불이 와요. 지금 목소리? 지금 목소리 괜찮아요? 원래도 약간 나중에 나중에 들으면 이불킥 할 만한 목소리예요.
더빙 같은 거? <laughs> 당신은 감동이에요. <laughs> 음, 아니야. 마티는, 마티는 약간 좀 더, 이거보다 좀 더 낮아요. 얘는, 얘는 좀 많이 올라간 목소리여서 약간 그래요. 좀 들뜬, 들뜬 듯한? <laughs> 좀 많이 이제 위쪽으로 좀 가서 지금은 소년소년해요. 다른 사람 같아요. 그쵸? 톤은 이게 월 높여야 돼서 그런가 봐요. 높여야 되니까. 좀 더 여기, 여기서 좀 더 높여야 되니까. 원래 하던 투 이제, 이제 드르르르 하는 이 목소리를 없애려면은 약간 높여야 돼서 그래서 이제 그렇게 돼요. <laughs> 그만하세요. <laughs> 목소리가 도덕적이에요. 우유 탄 느낌? 기분 되게 묘해요. 근데 이 목소리는 글쎄요. 유지, 유지하라고 하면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글쎄 모르겠어요. 이 영상 편집해서 <laughs> 올-, 올려달라고요? 소장하고 싶어요? 편집해서 올려줘. 편집해서 그러면 올려볼게요. 편집해서 올려보고 만든 목소리가 자꾸 말끝이 올라가요? <laughs> 안 올라가기도 하는데 안 올라가게 할 수도 있는데 글쎄요. 근데 원래 뭐 말투가 올리는 말투여서 올리는 말투거든요. 안 올라가면, 어, 유지를 못한달까? 근데 원래도 이렇게 올리거든요. 원래도 이제 원래도 올리는데, 예. 아, 이게 드르르 하는 목소리에 좀 묻혀가지고 그래요. 근데 이제 원래도 올라가니까 살짝 올라가는 게 있는데 저거는 이제 좀 더 선명하게 들리는 거죠. 이게 드르르 이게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어, 그렇게 올라가는데 <laughs> 왔다 갔다 한다고요? <laughs> 갑자기 스폰지밥이 했어요. 예, 원래 목소리 중에서 이제 뭐가 이렇게 떨어져 나간 느낌이죠. 그래서 약간 떨어져 나가면, 어, 좀 더 그 뭐랄까 그 이게 뼈 울림 소리까지 같이 합치면은 저한테는 어떤 목소리로 들리냐면 이 목소리가 이제 그 개그맨 정태호 씨인가? 그분이랑 약간 그분, 그분이 그분이랑 좀 비슷한 목소리가 나요. 그분이 그분이랑 비슷한, 그러니까 그분이랑 비슷한 이제 발성의 목소리죠. 발성, 발성 자체가 발성이 달라서 그래요. 발성이 그 비슷한 목소리로 저한테는 들려요. 저한테는. 근데 여러분한테는, 여러분한테는 어떻게 들리는지 모르겠어요. 유, <laughs> 유자꿀물 같아요. 예, 아 이게 뼈 울린 목소리 때문에 저한테 들리는 거랑 여러분한테 들리는 거랑 굉장히 많이 달라요. 많이 달라요, 많이. 예, 가끔 낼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아마 조금만 더 이것저것 알아보면 한 여기서 목소리 한 두세 개 정도는 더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아직까지는 좀 쉽게 쉽게 낼 수 있는 거는 이제 좀 떨어뜨리는 목소리 이거랑 그리고 원래 목소리랑 그 정도? 그 정도에서 이제 정도 차이일 뿐이지 그런 게 좀 있어요. 루이스 같아요. 루이스, 루이스 목소리가 어떤지는 모르겠네. 기억이 안 나네. 일부러 엄청 낮춘 목소리가 이제 그 히카르도 쪽에서 나는 그 목소리에서 있죠. 그니까 여기 이 목소리, 이 이제 이 울림 소리 때문에, 얘 때문에 이제 어 히카르도 성우분이 얘기할 때 이제 낮춰야 돼서 어쩔 수 없이 떨리는 그걸 따라 할 수 있어서 이제 어 비슷해 보이는 거고, 그거 이외에 그냥 이제 얘기하는 투는 따라 할 수가 없어요. 그냥 뭐 이제 웃음소리 정도 따라 할 수 있죠. 킬한 다음에. 원래 목소리가 또렷하게 느껴져요. 그쵸? 이게, 이게 약간 좀 또렷한 게 있죠. 근데 여기서 이제 조금만, 조금만 위쪽으로 옮겨가지고 어, 떨린 소리를 조금 더 사라지게 만들어 보면 이런 목소리가 나는 거죠. 이게 사실 방송을 안 할 때도 이런 목소리를 가끔 낸 적이 있었는데, 근데 그때는 약간 이제 어, 다른 목소리 낼 수 있겠다 같은 느낌으로 했던 거라서 그래서 완전히 써본 적은 없고요. 그래서 지금 자체는 그냥 뭐 방송에서 이 목소리를 내본 적이 없죠. 사실 오늘이 처음인 것 같아요. 오늘이 처음인 것 같아서. 근데 이제 히카르도 성우분은 이게 있어가지고 여기서 사실 높이면은 이 드르르 울림이 사라지긴 하는데, 사실 히카르도 성우분도 사라지긴 해요. 근데 어, 그렇게 되면은 이제 목소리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렇게 똑같을 수가 없죠. 이제 클리브 성우분 같은 경우에는 발성이 좀 비슷하고 이게 어, 코 울림 소리가 좀 있어서, 아, 목소리가 원래 낮아서 좀 높이니까 새롭게 다가와요. 이게 약간 좀 높은 목소리긴 하죠. 예. 이게 아마 좀, 이게 거의 뭐 한, 이 상태에서 더 많이 올라가진 않을 거예요. 아마 이게 거의 이제 떨어뜨려낸 목소리에서, 예, 그 목소리 딱 그 목소리인데 이 상태 위에서는 더 안 올라가서 어, 이것보다 더 높은 노래를 부를 수가 없다는 단점이 있죠. 그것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목소리 음, 높낮이에 따라서 이제 드르르르 소리가 나는데, 이제 그걸 목소리를 없앴으니까 약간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상태에서. 그래서 이제 원래 목소리는 어, 약간 드르르 거리는 게 좀 많은데, 처음부터 끝까지 이 목소리로 한번 게임해가지고 이제 유튜브 영상에 올리면 사람들이 이분 누구냐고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제가 듣는 목소리보다 여러분들이 듣는 목소리가 높은가? 보통은, 보통은 높아지는 것 같기도 한데 글쎄요. 근데 이 상태, 이 상태에서 유지하는 거는 그닥 어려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어려운 일은 아니라서 좀 신경만 쓰고 있으면 어려운 일은 아니니까. 교회 오빠 목소리? <laughs> 이 목소리로 사이퍼즈 한 판 해요.
내일, 내일, 내일 하고, 어, 내일 뭐 이것저것 해보든 하죠. 왜요? 누가 어떤 무슨, 아, 뭐 하는 방송이냐고? 아, 지금 뭐 하는 방송이냐고? 목소리 조작 방송? <laughs> 성격 달라진 것 같아요. 성격이야 뭐. <laughs> 거지 같은. 뭐 이런 것 정도는 이제 할 수 있는데 원래, 원래 투로 돌아갈 것 같아요. <laughs> 원래 투로 돌아갈 수 있을, 아마 계속 튀어나올 것 같아요. 하다 보면, 하다 보면 계속 튀어나와서. 웹캠 켜고 이 목소리를 해줄 수 있냐고요? 웹캠 켜고?
자, 이게 웹캠 쪽 마이크거든요. 어떤지 모르겠네. 근데 제가 어제 들어봤을 때는 웹캠 쪽 마이크를 썼을 때 약간 글쎄요, 좀 이상하긴 했어. 근데 지금이야 뭐 모르겠네.
다시 돌리고 약간 좀 크더라고요, 목소리가. 웹캠 쪽에서는 좀 크더라고요. 목 쉰 게 아니라 일부러 바꾼 거예요. 목 쉰 게 아니라 <laughs> 일부러 바꿔본 거예요. 약간 이렇게 이제 밑쪽에 떨리는 목소리를 없애본 건데 <laughs> 이거 가지고 놀 수 있겠구만. 나중에 한번 이거 가지고 놀아봅시다. 노는 거야 이제. 뭐 이렇게 시간 날 때나 그럴 때 그때 한번 저거 하고. <laughs> 목소리 듣고 <laughs> 처음에 아닌 줄 알았어요. 그럴 수도 있겠다. 아니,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다. 이게 워낙 다른 것 같아요. 이게 그 이제 밑에 깔리는 톤이 없으니까, 깔리는 톤도 없고, 사실 이렇게 되면은 어, 그 콧소리도 약간 적게 나거든요. 그래서 처음 들어온 사람들은 어, 이게 누구 방송이냐고 라고 할 수도 있겠어요. 진짜 다른 사람 같아요. <laughs> 나는 절대 잡히지 않아. 이쁜 말 이쁜 자세. 어깨 펴고 허리 펴고, 혹시 다리 꼬신 분들 다리 꼰 거 푸시고, 너무 경직된 자세로만 있으면 방송 오래 못 보니까. 오늘 또 다섯 시간 이십사 분 정도 방송을 했네요. <laughs> 목소리가 야해요. 큰일 나겠어 이러다가. 자, 여러분들 어쨌든 지금까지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잡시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지금 열두 시 오십일 분이에요. 열두 시 오십일 분 잡시다. 다 현재 스트리밍 한 지 다섯 시간 이십육 분 지나고 있습니다. 영상은 이제 편집이 돼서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원래 목소리요? 원래 목소리 좋습니다. 방송할 때는 에, 그럴 수도 있고. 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분들 모두 수고하셨고, 얼른 자고 또 아침 맞아서 일 거지같이 하다가 와서 방송하면 그때 만납시다. 얕보지 말라고. 목소리야 이것저것 낼 수 있잖아. <laughs> 여러분 모두 good night 합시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얼른 자자고. 아이고, 킬플 퍼크 영상도 얼른 해야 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제가 근데 킬플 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맨날 맨날 많이 했기 때문에, 모든 퍼크를 다 했기 때문에 이제 얘기를 해줄 수는 있었는데, 킬플 투 같은 경우에는 안 하는 퍼크가 좀 많다 보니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자, 음, 어쨌든 모두 수고하셨고, 어, 어때요? 저희 방송 좀 소리 작았어요? 소리가 작은, 작은지 어떤지는 모르겠네. 그래서 글쎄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네. 근데 이제 유튜브가 정상 궤도에 올랐으니까 어, 어, 아프리카 쪽에도 이제 공지를 하나 짤막하게 남아라도 쓰고, 짤막하게라도 쓰고, 그리고 유튜브 쪽에다가 영상도 올리고 내일 해야겠네요. 이제 어떻게 채팅은 분리하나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해야겠네요. 근데 그거는 개발자 입장으로서밖에 몰라서 어, 여러분들이 좀 글쎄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근데 그런 거는 글쎄, 어쨌든 잡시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